네, 안녕하세요. 편집하는 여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Path Follow라는 기능을 이용을 해서 이 라인의 trim path의 끝이 비행기의 끝에 연결시켜서 진행되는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요. 덧붙여서 이제 shape을 stroke 형식이 아니라 그 점선 형식으로 만들어서 이 점선이 점점 진행되면서 비행기의 끝을 따라가게끔 하는 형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더 리얼리티함을 주기 위해서 이 shadow도 같이 들어갔죠? Shadow도 같이 들어가서 멀면 멀수록 이제 뿌얘지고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선명해져서 조금 더 거리감이 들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았고요. 그리고 텍스처를 활용을 해서 지도와 배경에 약간 좀 텍스처 느낌을 같이 넣어 봤고요. 그래서 이 shape의 끝과 그리고 그 shape의 끝이라기보다는 trim path의 끝이죠. Trim path의 끝과 object를 연결을 시켜서 만들어 보는 path follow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composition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죠. 자, pull-down 메뉴에 composition의 New Composition 눌러서 composition의 이름은 마스터라고 짓겠습니다. 자, 사이즈는 1280, 720, square pixel에 29.97로 frame rate 지정하고요. Duration은 넉넉하게 한 10초 정도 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solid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죠? 여기에 배경색이 될 solid를 만들기 위해서 pull-down 메뉴에 layer의 New에 solid 만들어 주시고요. 하단에 컬러를 클릭을 해서 색깔을 만들어 주시는데 아무리 검정색을 쓰고 싶다 하더라도 요 맨 구석탱이에 있는 검정색은 쓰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적절한 진회색을 쓰는 게 좀 더 좋습니다. 저희가 파란색이나 이런 거 쓸 때 여기 완전 이 끝에, 그 끝에 머리에 가지 않는 것처럼 검정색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진회색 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시켜보고요. OK 눌러주시면 solid가 만들어집니다. 자, 여기 이제 세계 지도를 갖고 와야 되겠죠? 자, 제가 가지고 있는 세계 지도를 갖고 오도록 해볼게요. 자, drag drop해서 갖고 와줬고요. 자, 세계 지도의 크기를 조금 키울게요. 자, 단축키 S를 눌러서 스케일 속성 열어주시고 크기를 좀 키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 햇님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을 하면 벡터 기반의 소스는 사이즈를 아무리 키워도 깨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이런 소스들은 일러스트 쪽에서 작업을 해서 갖고 오시는 게 좀 더 좋으시겠죠. 사이즈를 아무리 키워도 되니까, 깨지지가 않으니까. 자, 세계 지도를 갖고 오셨으면 이제 비행기 파일을 하나 갖고 와 볼게요. Airplane 비행기 파일을 이렇게 갖고 오고 사이즈는 일단 조금 줄여놓은 상태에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단축키 S를 눌러서 스케일을 조금 조절을 해놨고요. 여기에 햇님에 체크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비행기는 완성 영상에서 보시면은 여기 이 그 빨간 나라 지도 쪽에서 이쪽 오른쪽 구석으로 오니까 거기에 대한 shape을 먼저 그려주면 되세요. 자, pen 촉 tool을 클릭을 해서 stroke는 흰색이 낫겠죠? 자, 흰색으로 해주시고 빨간 점에 클릭, 이쪽 나라 클릭, 드래그 해서 곡선 형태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반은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selection tool로 다시 돌아와 주고요. 이 shape에 세모를 눌러서 나오는 이 add에 플러스, 여기 플러스 재생 버튼을 클릭을 해서 이 trim path를 꺼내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라인이 그려지는 애니메이션을 넣을 수가 있는데 trim path에 세모를 눌러서 나오는 이 end 쪽에 값을 주시면 라인이 이렇게 사라지는 거 보이시죠? 사라졌다가 이렇게 주면은 라인이 그려지는 건데 여기에 애니메이션이 들어간 거를 그대로 object에 넣어서 이 object의 끝이 이 trim path의 끝을 따라다니도록 연동을 시켜볼 거예요. 자, trim path에 일단은 애니메이션을 줄게요. 자, 0초에는 이 trim path가 0인 상태, trim path의 end 값이 0인 상태로 스탑워치 눌러서 keyframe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한 indicator를 3초 정도 뒤로 이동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time code 클릭해서 3초 입력해서 3초로 이동시켜 주시고 end의 값을 100으로 주어서 이렇게 라인이 0에서 100으로 그려지는 모션을 만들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 shape에 보시면 path가 들어가 있죠. 라인을 그렸으니까 path의 속성을 열어주시면 path 하나 나오는데 여기에 스탑워치 눌러서 keyframe 하나 찍어주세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이 path의 이름을 클릭을 해서 단축키 컨트롤 X를 눌러서 잘라내기를 해줍니다. 이 path의 keyframe과 속성을 전부 잘라내기 한 거예요. 그 다음에 airplane의 단축키 P를 눌러서 나오는 포지션의 포지션 속성을 클릭하고 붙여넣기가 컨트롤 V죠. 컨트롤 V 해서 붙여놓으시면 단축 이 keyframe이 자동으로 생성이 되면서 이 라인을 그대로 이렇게 따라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따라가고 있죠. 근데 지금 저희가 이 shape의 trim path 애니메이션은 단축키 U를 눌러보시면 아시겠지만 3초에 이렇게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keyframe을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비행기가 이렇게 들어가서 이 라인 끝에 매달려서 가고 있죠. 자, 근데 지금 비행기가 이쪽 북쪽을 향해서 머리가 계속 가고 있기 때문에 이 머리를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airplane의 이 layer에 마우스 우클릭을 해주시면 상단에 보시면 transform이라고 있어요.
제가 잠깐 올려보면 여기에 마우스 클릭해 주시면 transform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시면 auto orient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클릭을 해서 이 auto orient, 즉 이 layer가 path를 향하게끔 할 건지 안 향하게끔 할 건지 골라주는 거예요. 그래서 orient along path를 선택을 해주시면 이 path에 향하게끔 머리가 돌아가게 됩니다. OK를 눌러서 지정을 해주시면 머리가 이렇게 돌아가 있는 게 확인이 되시는데 머리 스타트 지점이 잘못됐죠? 자, 스타트 지점만 이 airplane 선택하고 단축키 R을 눌러서 로테이션 눌러서 이 path의 방향에 맞게끔 돌려주시면 얘가 알아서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 편리하게 만들 수 있는 옵션 중에 하나죠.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일단 애니메이션을 하나 만들어 보았고, 이 이제 선이 점선이 돼서 앞으로 이렇게 전진하는 형태가 돼야 되기 때문에 점선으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이쪽 shape layer의 세모를 눌러서 나오는 이 stroke의 세모를 펼쳐서 나오는 이 대쉬에 플러스를 누르면 얘가 이렇게 점선이 됩니다. 자, 점선이 되는데 이제 점선이 전진을 해야 되겠죠? 자, offset에 애니메이션을 주면 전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indicator 0초에 갖다 놔주시고 offset이 0인 상태에서 스탑워치, 그리고 3초로 이동을 해서 3초에는 한 마이너스 200 정도 줘볼게요. 그러면은 이 라인이 이렇게 지금 전진하는 게 보이시죠? 조금 더 비행기 라인을 표현을 하는데 양념을 뿌릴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비행기가 쭉 출발했다 이렇게 도착을 하는데 비행기 크기가 커지면 좋겠죠? 그래서 비행기에다가 스케일 애니메이션을 줄 거예요. 자, indicator 0초에다 갖다 놔주시고 airplane S 눌러서 나오는 스케일 속성의 수치를 살짝 더 줄여준 상태에서 저는 스탑워치 눌러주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가운데에 왔을 때는 좀 확대된 것처럼 커지면 좋으니까 스케일을 저는 살짝 이렇게 크게 주고요. 그리고 3초로 이동해서는 스케일을 다시 원래 상태로 돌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찍었던 keyframe 드래그해서 컨트롤 C, V 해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비행기가 이렇게 처음에 출발할 때는 작아졌다가 중간에 커졌다가 도착할 때는 작아진 상태로 이렇게 들어와 있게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그림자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일단은 그림자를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이 라인이 하나 더 필요하고 그 airplane에는 직접 drop shadow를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 drop shadow를 넣어주기 위해서 airplane의 이 effect 검색창에 DROP라고 검색하겠습니다. 그러면은 drop shadow 효과가 보이죠? 얘를 airplane에다가 드래그 drop해서 넣어주시고, 자, indicator 0초일 때는 이 농도도 좀 진하고, 근데 농도까지는 솔직히 그렇게 디테일하게 들어가고 싶으시면 농도도 만지면 좋겠지만 저는 일단 opacity는 냅두고 distance랑 이 direction, 아니다, distance랑 요 softness 이 두 개 정도만 만지도록 할게요. 그래서 distance 0으로 놓고 softness 0으로 놓은 상태에서 스탑 워치 두 개 눌러서 keyframe 만들어주고요. 비행기가 엄청 떠올랐을 때는 이 distance의 값을 조금 많이 주고 그리고 softness도 요만큼 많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0으로 이 3초로 올 때는 둘 다 0 값으로 만들어 주고요. 자, preview를 해보면 이렇게 비행기가 좀 멀리 떨어져 있는 느낌이 좀 더 이렇게 나고 있죠. 방향은 제가 보니까 여기보다는 좀 더 왼쪽이 좋을 것 같아서 direction을 살짝 이쪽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림자 애니메이션도 넣어봤고요. 여기에 opacity도 들어가면 좀 더 디테일하겠죠. 처음에는 좀 진했다가 옅었다가 살짝 더 진해지면 그것도 괜찮은 표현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넣어주고 이 shape에 대한 그 그림자는 저희가 직접 카피를 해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기다 drop shadow를 주면 그림자가 이렇게 생기기 때문에 여기랑 여기는 그림자가 붙은 상태로 일직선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좀 더 어울리겠죠? 자, 지금처럼 말이에요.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는 것처럼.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라인을 복사해서 하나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선택하고 컨트롤 D 눌러서 복제를 해주시고요. 하나는 엔터 눌러서 이름을 라인, 하나는 엔터 눌러서 이름을 그림자 이렇게 짓겠습니다. 자, 그림자로 되어 있는 이 shape에 이 stroke, 이 shape을 선택한 상태에서 toolbar에 보시면 요 Convert Vertex tool이 있어요. 얘를 눌러서 양 끝을 클릭, 클릭 해주시면 얘가 이렇게 직선 형태로 어느 정도 돌아오게 되고 이 Selection Tool을 이용해서 마감을 이렇게 잘 쳐주시면 됩니다. 일직선으로 만들었죠? 자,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얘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 이 그림자는 색깔이 어두워야 되니까 그림자의 이 stroke의 색깔을 저는 어두운 색깔로 이렇게 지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림자는 조금 뿌얘야 되겠죠? 그래서 Gaussian blur도 추가할게요. GAU 눌러서 Gaussian blur를 여기 stroke 그림자에다가 넣어주고요. Blurriness는 조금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뿌얘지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그림자도 만들어 봤고, 지금 보시면 그림자가 살짝 조금 떠 있는 느낌, 그러니까 어울러져 들어가 있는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이쪽에 이제 toggle switch mode를 클릭하거나 단축키 F4를 눌러서 이 그림자는 blending mode를 multiply로 지정을 해 놓을게요. 여기 상단에 달려 있어요. Multiply 얘로 지정을 해서 조금 진하게 그 blending mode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까지 만들어 놓으면 완성입니다. 자, 그래서 기존의 마스크를 통해서 진행을 했던 거를 좀 불편하게 했던 거를 path에다가 trim path에 애니메이션을 주어서 그 path를 잘라내기로 갖고 와서 airplane에 붙여넣기 하면 자동으로 따라가게 되니까 훨씬 편리하게 할 수 있겠죠. 자, S자도 마찬가지예요. 완성 영상에 들어가 있는 이 S자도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있는 거는 건들면 좀 그러니까 자물쇠를 모조리 채워 놓도록 하고요. 자, toolbar에 P 눌러서 포지션 속성 열어주시고 라인 흰색으로 바꿔주시고 얘는 어디서부터 갔었죠? 노란 나라에서 연두 색깔, 이 에메랄드색 나라로 S자를 그리면서 가고 있으니까 노란 나라 클릭, 그리고 여기 그 가운데 클릭, 여기 클릭, 이렇게 해서 S자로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 S자의 굴곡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핸들을 통해서 조절하고 싶은 대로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이제 airplane 하나 더 필요하게 되겠죠. 그래서 airplane 하나 더 갖고 오도록 해볼게요. 포지션 프로젝트 쪽에서 airplane 하나 더 갖고 오고요. 자, 이 라인에도 마찬가지로 이 shape에 add에서 trim path 추가, 가로 열고 end 값 indicator 0초에 갖다 놓은 상태에서 end 값 0인 상태로 스탑워치 3초쯤 똑같이 이동할게요. 3초로 이동해서 end 값 100인 상태로 만들어주고 거기에 이제 shape의 path의 포지션에 스탑워치 누르고 이 속성을 클릭하고 컨트롤 X, 그리고 이 airplane에 P를 눌러서 나오는 포지션 속성을 클릭하고 컨트롤 V 해서 붙여넣기 하면 똑같이 따라가지고 마찬가지로 3초까지 애니메이션이 되기 때문에 3초로 keyframe을 이렇게 벌려줍니다. 여기에 나오는 이 동글뱅이 keyframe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얘는 auto keyframe이라서 자동으로 자기가 keyframe 변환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신경 안 쓰고 이렇게 냅두시면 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 airplane의 마우스 클릭, transform의 auto orient 눌러서 Orient Along Path 선택을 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머리 모양을 R을 눌러서 초기 머리 모양을 이렇게 바꿔주시면 얘가 알아서 이렇게 회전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스케일 애니메이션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처음에는 스케일 한 20 정도 똑같이 넣어볼게요. 너무 작네요. 30 정도 넣어주시고 indicator 0초에 갖다 놓고 스케일 스탑워치 중간으로 가서는 스케일 좀 키워주시고 3초로 이동해서는 다시 원래대로 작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비행기에 있는 이 airline의 그 stroke 쪽에 대시에 플러스를 눌러서 점선으로 만들어 주시고 마찬가지로 offset에 애니메이션을 주시면 되겠죠. Indicator 0초에 놓고 offset에 그 0인 상태로 스탑워치, 그리고 3초에는 마이너스 200 정도 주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똑같이 만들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비행기에도 똑같이 이제 drop shadow의 효과를 넣어주시고 애니메이션을 넣어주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이 라인에도 이제 그림자를 주시면 되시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라인에 그림자를 주기 위해서 여기 컨트롤 D 눌러서 복제를 하죠. 그리고 하나는 이제 라인, 이 비행기 라인이 되고 하나는 이 비행기 그림자가 되는 건데, 그림자도 마찬가지로 이제 색깔을 바꿔주고 multiply 해주고 그 다음에 Gaussian blur 넣어서 값을 주시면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이 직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Convert Vertex To를 눌러서 만들어 주면 되지만, 곡선 같은 경우에는 그냥 꺼내 주시면 돼요. 이 라인 그림자에 보시면 여기 라인 그림자에 보시면 여기 가운데 점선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점선을 갖고 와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선택하기 힘드시면 더블 클릭, 더블 클릭 하시면 여기 가운데를 클릭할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살짝 요렇게 옆으로 피해 주시면 그림자를 요렇게 만들어 주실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drop shadow 효과도 애니메이션 한번 줘볼게요. 자, effect 검색창에 DROP 라고 치시면 나오는 이 drop shadow 효과, 제2비행기 여기 있죠? Airplane 여기에다가 넣어주시고 0초에는 distance랑 softness 둘 다 값 초기 상태로 만들어주시고 스탑워치 눌러주시고 중간쯤 붕 떠올랐을 때 distance 값 많이 주고 softness 값 많이 주고 3초로 왔을 때는 다시 초기 값을 넣어주시고요. 그러면은 애니메이션이 똑같이 완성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이 trim path의 end 값을 object가 반응할 수 있도록 path의 값을 잘라내기 해서 object에 붙여넣기 하는 방법까지 알아보았고요. 자, 마지막으로 여기에 텍스처 넣어주도록 해볼게요. 자, 이쪽에 제가 갖고 있는 이 이미지의 요 텍스처 있죠? 얘를 이 solid와 지도 위에다가 이렇게 갖다 놔주시고 이 blending mode를 조절해 주시면 되시는데, blending mode를 하나하나 조절하기가 힘드니까 얘를 클릭을 하고 Shift를 누르면서 키보드에 글자 지우는 백스페이스 키 옆에 좀에 보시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죠. 그래서 플러스를 누르면 다음 목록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고, 마이너스를 누르면 이전 목록으로 들어가게 되니까 원하시는 blending mode를 골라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 linear burn이라고 되어 있는 이 효과를 클릭을 해서 이렇게 텍스처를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trim path의 end 값과 그리고 object의 포지션에 연결시켜서 하는 이 여행 지도, airplane 노선의 애니메이션을 쉽게 만들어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